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3월 12일 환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뉴욕시장 가볼게요. 미국 소매 판매가 아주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0.2% 증가를 했고요. 시장 전망치는 변화 없음이었습니다. 나오면서 주식시장이 괜찮았습니다. 에티오피아 비행기가 추락을 했습니다. 보잉 737인데 인도네시아 1년 전인가요? 보잉 737하고 같은 기종입니다. 따라서 지금 기계의 어떤 항공기 결함 문제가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보잉주가 많이 빠졌습니다. 자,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뭐 좋았다 나빴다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또 다시 또 좋은 쪽으로 분위기가 흐르는 것 같습니다. 일단 다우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200포인트 올랐고 영국 지수도 올랐습니다. 미국채 수익률 올라 상승했고 달러 지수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달러엔도 소폭 올랐고요. 미국 증시가 오르니까 달러엔도 올랐고 유로 달러 강보합권에 움직였습니다. 독일 경제지표는 별로 안 좋게 나왔습니다. 유가 강세를 보였고요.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1원 50전 떨어지며 1132원 20전에 거래됐습니다. 오늘 뭐 별다른 큰 이벤트는 없습니다. 호주 쪽에서 아마 지표들이 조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장중에 아마 영향을 조금 호주 달러 움직임에 따라서 원달러가 조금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외신 가보겠습니다. 다우가 한 200포인트 올랐습니다. 애플이 아마 많이 올란 것 같습니다. 보잉은 많이 빠지고 유럽 증시 올랐는데요. 지금 이제 브렉시트 투표를 앞두고 올랐다 이렇게 돼 있는데 3월 29일이 이제 막 데드라인이거든요. 이제 투표를 하고 여러 가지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국 Treasury yield가 올랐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지금 이 금리 수준이 괜찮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아시아 증시들은 혼조세를 보였고요. 금 가격은 미국 소매 판매가 좋게 나오면서 조금 밀렸습니다. 유가는 소폭 올랐고요. 달러는 하락을 했습니다. 파운드가 올랐습니다. 브렉시트 vote를 앞두고 투표를 앞두고 올랐다 이렇게 기사를 썼군요. 차트 보겠습니다.
먼저 다우 차트 볼게요. 이제 다우도 25,200선에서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 코스피도 22,103 여기까지 왔는데 아마 반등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 이제 반등을 기대해 볼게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우리 달러 지수도 지금 이제 뭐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원달러는 어떻게 될까요? 다 이제 분위기가 원달러 쪽은 빠지는 쪽으로 지금 지수들이 지표도 나오고 그림도 나오고 있습니다. 원달러도 지금 1130원 후반대에서 조금 이제 주춤합니다. 이게 상승 갭이 발생했잖아요. 이게 아마 오늘 메꿔지고 메꿔지면서 한 1120원 후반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달러 다시 또 박스권 중심으로 향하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파운드가 많이 올랐다 그랬죠. 브렉시트 이제 오늘 투표가 있으면 투표를 앞두고 올랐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내일입니다. 13일 투표를 앞두고 올랐습니다. 1.33달러 부근에 40달러 부근에 저항이 강해 보입니다. 일단 추격 매수는 조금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원화에 대해서도 많이 올랐는데 지금 심리적인 저항선이 1,500원대까지 올랐습니다. 여기서 아마 주춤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넘으시면은 1,513원 정도의 저항선이 있습니다. 자, 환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성공하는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